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이어지는 우리 대기자님의 스토리, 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은 또 어떤 스토리가 이어지는지, 아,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시작되겠습니다.
음,
바로 시작하시죠.
네. 오늘은 좀 이렇게 그 이명박 대통령 때 일을 얘기하겠습니다.
오? 아,
지금 소위 엠비라고 불리죠. 엠비. 이명박을, 이명박 전 대통령을 엠비라고 부르는데, 이 엠비 정권이 들어서면서 남북 관계가 냉각된 거.
네, 네, 네,
저는 사실 그때를 계기로 해서 저는 이제 대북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구십, 어떻게 보면 구십육 년부터
음,
한 이천팔 년까지, 그 이천칠 년까지 대북 활동을 해오다가 이천팔 년에 중단된 그 사연, 그걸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어, 아, 중단된 사연.
중단된 사연.
우와,
아주 제가 그 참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그 실마리를 들려드리는데, 요 실마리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오, 네, 음, 네. 아, 네, 또 홍보까지 해주시네요.
근데, 근데 좀 너무 좀 여러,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이렇게 뭐랄까,
<laughs> 지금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왜 그, <laughs> 시청률이?
지금 그렇게 뭐 아주, 어?
어, 우리 유재복 대기자님의 스토리가 시청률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제가 이거 사실 다 특종인데 어째 이렇게 저조할까?
<laughs> 네. <laughs> 이제,
솔직히 국내에서 그동안에 다른 데서 저한테 요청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근데 제가 응하지 않았습니다.
예, 음.
응하지 않다가 우리 여군 장교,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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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특수한 그 신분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참 또 많이 들었고, 주변에서 우리 비단금 티비에 출연을 출연하는데 별로 뭐 그렇게 호응이 없는 것 같아.
한번 출연해봐라. 네.
아, 안 그렇습니까?
<laughs> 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구독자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네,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오늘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천팔 년 오월, 그해 이월 이십오일 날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을 했습니다.
네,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엠비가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오월 달에, 이천팔 년 오월 달에 크게 발표를 합니다.
음, 네, 네.
북한에 옥수수 오만 톤을 주겠다.
누가?
엠비가 북한에 옥수수 오만 톤을 주겠다는 거예요.
네, 어,
대통령이 자기가 취임했으니까 북한이 어렵다고 하니까, 아, 이명박 정부에서 이제 좀 상생나겠다 이거지.
아, 어, 이명박 정부에서, 어, 아, 음.
어? 옥수수 오만 톤을 주겠다 한 거예요.
그때가 몇 년도예요?
이천팔 년도.
예,
그러니까 북한에서 볼 때 야, 째째하다.
음, 어, 오만 톤 주겠다니까 또 째째하다.
그것도 쌀도 아니고 옥수수니까.
아, 작다.
에? 그러면 물론 우리 남북 간에 솔직히 남한이 북한보다 낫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리고 북한은 어렵잖아.
예.
에? 그러면은 뭐 있는 쌀, 지금이나 그때나 지금도 그 보관하는 쌀들이 썩어갑니다.
음, 음, 네.
썩어서 보냅니다.
음.
우리 단장님 아십니까? 그렇네요.
네, 예, 지금 최근에 뭐, 우리 대한민국이 쌀이 남아 돌아간다.
예?
<laughs> 예, 그런 말 있죠.
남아돌아. 그러면 그거 쌀을 좀 주면 얼마나 좋아요. 어차피 버리는, 썩어 빠, 썩어 나가는 쌀인데.
음, 음, 예.
에? 내가 괜히 흥분되네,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옥수수, 내가 봐도 그건, 야, 겨우 옥수수 오만 톤이냐.
예.
너무하다 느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결국 북한에서는 그걸 받아들인 게 아니잖아.
네.
거부했잖아.
예.
그러니까 이 엠비 얼굴에 똥 돼버린 거지.
<laughs> 아, 북한에서 거부를 했구나.
에? 창피하지.
오만 톤 주겠다고 하니까.
거부했으니까. 예, 그렇죠.
음,
그런데 한 이 개월 지났어요.
네.
베이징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네.
북한 요원들이 좀 보자 그러더라고.
어, 아, 북한 요원들이, 예,
만났지 했더니, 아, 유 선생님, 그 오월 달에 이명박 정부에서 옥수수 오만 톤을 주기로 했는데 그거라도 지금 다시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거예요.
음, 네. 아, 뭐, 뭐 좀 바, 북한이 바쁘니까, 어, 옥수수라도 받겠다.
응? 음, 음. 아, 바쁘다는 건 안 돼. 힘드니까.
힘드니까. <laughs> 바쁘니까 내가 표현이 아직도 많이 배워야 됩니다.
음. 생활이 힘드니까 그 옥수수 오만 톤을 다시 좀 받겠으니까 좀 유 선생님이 도와달라 이거야.
네, 생활이 힘드니까. 응. 아, 예, 예, 예.
아, 제가 참 그 말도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어, 그럼, 예.
얼마나 어려웠으면 그걸 다시 받겠다 이거야. 자존심도 없어. 그지?
안 받겠다 했다가.
처음에 주기, 그래, 안 받겠다 했다가, 어?
아, 그렇지.
받겠다고 하니까, 그 내가
가운데 입장에서는 참 속상했겠어요.
속상하지.
어, 받겠다고 했어.
어?
지금 받겠다고 하지 말고 그때 그럼 차라리 활 받아버렸으면 되는데.
음. 그 내가 알았다고 해서 이제 내가 그걸 얘기를 듣고서 내가 돌아와서, 지금은 죽었어요.
예,
정두언 의원이라고.
예,
정두언 의원이 그 당시 국회의원이었는데, 그 당시 그 사람이 그 이명박 그 대통령의 형, 이상덕 국회의원하고 친했습니다.
어, 예.
그 계보야.
아, 예, 예,
나는 또 그 정두언 서대문 출신인데, 서대문 그 지역구 출신인데, 나는 또 그 사람하고 좀 친했어.
예.
가까웠어. 그래서 내가 만나서 얘기를 했어요.
음, 네,
정 의원님, 사실 내가 얼마 전에 북경 갔다 왔다. 근데 이 북한 친구들이, 사람들이 이 좀 옥수수라도 좀 다시 받고 싶어 하더라.
음, 음, 네,
그랬더니 아쉬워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기다려 보십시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정두언 의원이 그 이상덕 의원을 얘기한 거예요.
어, 네,
만나서. 지금 아마 그 대통령께서 오월 달에 옥수수를 주기로 했는데, 그걸 지금 그때는 포기했다가 지금 아마 생활이 어려우니까 그거라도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어떻게 좀 도와주십사 하니까 이상덕 그 의원 말이, 그러면은 그걸 다시 좀 받겠다는 하나의 그 서류를 만들어 와라 이거예요.
음, 음, 어, 음, 네, 음, 네, 북한에서?
그렇지. 그 증거, 어?
아, 어,
북한에서 다시 그걸 받고자 하는, 받기를 원한다는 그 서류를 가져오라 이거예요.
네, 네.
그것도 사실 좀 어떻게 보면 그것도 좀 째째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 안 그냥 주면 되는 거지 뭘 또 그걸 또 받아오래.
아, <laughs> 어, 그러게.
예?
조금 좀 들어보니까 그렇긴 하네요.
그 단장님 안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다시 주면 되는 거지.
아, 그럼 뭐 오마톤을 그냥 주면 되는데 또 그걸 다시.
예. 근데 그걸 또 받아오래.
아,
그래서 나보고 또 그 정 의원도 그러니까 그걸 그러면 선생님 가서 한번 다시 받겠다는 그 증명서를 좀 하나 뭐 서류를 하나 받아오라 이거야.
음, 예, 예, 예.
알겠다.
아, 음,
나는 도와주고 싶으니까. 예? 나는 단장님은 그래요. 내가 저 우연히 그 구십오 년부터 이 북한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듣고 참 평양을 그래서 갔다 오고 계속 관계를 하기 때문에 정말 정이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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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또 그 북한의 그 정신 어쨌든 대단하잖아요.
네, 예, 음,
우리 그 고구려의 그 혼과 기백을 길러오면서 말이에요.
음,
어? 아주 그 강건한, 어?
음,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나도 도, 돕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났어요.
음,
다시 북경에 와가지고 다시 만났습니다.
네.
그렇게 활동하는 건 저 다 보고하는 거예요. 우리 정부, 정부 기관에 보고해야지.
어, 여기 와서 또, 예, 예, 예. 그렇지.
예?
당연히 보고해야지.
항상. 예?
예.
그래서 이제 딱 가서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그 내가 얘기했더니 돈을 주겠다고 하는데 하나 좀 서류 달라고 하더라 했더니 알겠다는 거예요.
음, 어, 에요, 어, 그래가지고
기다리래. 근데 그, 그 위임장을 가져왔어요.
어,
가져왔는데 보니까, 응? 뭐 식량은 물론이고 묘목, 나무, 어구자재.
음, 네, 어.
무슨 말인지 알아? 어구자재?
뭐, 어쨌든 그 모든 그, 뭐, 바다, 육해, 공군 다 하잖아요.
고기, 고기, 그렇지. 예.
어부자들아.
고기 잡, 고기 잡는 그런 그 여러 가지 기구들, 뭐, 심, 심, 심지어는 엘피지 가스까지.
예, 맞아요. 예, 음, 어,
하여튼 모든 게 망라된 그 북한 그 인민생활에 절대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 생필품, 물품들에 관계되는 수급 권한증을 써준 거예요.
어, 예, 어,
수급 권한 위임장. 즉, 남쪽에서 우리 북쪽에 주는 모든 물건은 유재복 선상을 통해서 받겠다는 거예요.
음. 아, 오, 대단하시다.
예? 예?
대단하시네요.
그 참, 전 놀랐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이 사람들이 서류를 가져왔는데, 서류도 가져왔지만 그걸 하나의 패로 만드는 거예요.
음,
패.
음, 예, 알죠.
패 아시죠? 단장님?
예,
패로 만들어 왔는데 앞에 패가, 상, 무슨 패가 앞에 그런 내용이야.
예, 어, 이자처럼 그런 글들이 쓰여져 있고,
근데 있고, 근데 밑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이제 그 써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네,
평선 에너지 회사.
네. 예.
에너지.
예.
자, 평선은 평양평 조선선에서 평선이라.
아, 평양의 조선의 평양이라는 걸 평선으로 이제.
에너지. 뜨거. 그렇지. 그래서 회사 이름이 평선 에너지 회사였어요.
아.
그러니까 즉 산자부예요, 산자부.
음,
북한의 산자부입니다.
음, 음.
네? 북한 정권의 산업자원부 같은 그런 그 성격을 띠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것도 이제 우리, 어? 우리 그 기관에서 나한테 알려주더라고요. 그걸 보이니까.
네. 예.
그게 그렇게 그걸 딱 받고 그 뒷면을 보니까는 인공기가 딱 박혀져 있는 거예요.
음.
이거는 단장님, 제가 놀랐습니다.
어.
이건 하나의 북한의 그 국가기관이 그 발행한 문서이자 펜인데
네.
내가 그걸 받을 적에 손이 떨렸습니다.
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그, 어? 참, 남한 정부의 무슨, 무슨 고위 공무원도 아닌데 내가 그걸 받아서 지금 개인이.
어. 음.
그런데 거기에 우리 민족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 사무총장 유재복 선생 앞으로 쓴 거야.
네. 음.
자, 그건 뭐냐?
아.
그들이
음.
나에게 그냥 주기는 뭐하니까
음.
우리 민족, 우리 민족이니까 이제 남북 한민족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의 사무총장 유재복 선생.
네.
말하자면 저, 저 유엔 본부의 사무총장식으로다가 그렇게 하나 만들어서 준 거예요, 나를 갖다가.
네.
그 전 놀랐어요.
어. 네.
그래서 그걸 딱 받아놓은 다음에 알겠다 하고서는 내가 그날 북경에 전화를 했습니다.
음. 네.
호텔에서 우리 남쪽에다가 내가 오늘 그 북한 사람들로부터 이런 걸 받았는데 내가 이걸 인천공항에서 내가 가지고 나가기는 좀 무섭다.
음. 네. 음. 음.
그렇잖아.
어, 그렇지.
에?
네.
어마어마한 문서 아닙니까 이거.
네.
에? 그랬더니 전화를 해가지고 당신들이 그 인천공항에 내가 도착하는 날 몇 시 도착하니까 그 비행기에 올라와서 가져나가라 그랬습니다.
음. 음.
잘못하면 괜히 걸리지.
괜히 이제 무슨, 예, 뭐,
큰일 나는 거지. 이거. 아니 뭐, 뭐, 그, 아니.
좀 이상하게 엮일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지.
어.
물론 가져나와다 걸려도 얘기하면 되지만은 뭐하러 그렇게 복잡하게 해.
예. 복잡하게.
그래서 내가 미리 전화를 해가지고 쉽게 나가려고 그랬더니 딱 그러고서 이제 비행기 탔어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인천에 도착하니까 우리 기관에서 그 비행기 안에 올라왔지.
네. 음.
올라와가지고 내가 가방을 줬어요.
음.
그 사람들이 가방을 가지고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가지고 이제 나왔지.
네.
밖에 나와서 클럽 봤어.
네.
놀랬습니다.
어.
야, 정말 국장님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음,
지금까지 우리가 보건대 남북 간에 직접 북한에서 이런 받은 패가 없다는 거예요.
음.
응?
어, 음,
수급 권한을 위임받은 그 증서를 겸한 패가 없다 이거예요.
어, 어, 예.
국장님, 이건 앞으로 보물입니다. 보물.
음, 그렇지.
예?
예.
이거는 돈의 가치를 떠날 수가 없대.
예, 역사의 길이 길이 진짜 그거는 예, 역사적 물건이죠.
그렇지. 지금 단장님 북한에서 오는 건 다 그 우리 국가기관에 보고가 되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요.
최초예요, 최초.
어, 어, 음,
최초. 그러니까 얼마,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북한을 저는 신뢰했던 겁니다.
음, 음,
최고지, 유재복이가. 어? 정말. 근데 그 이유는 앞서도 말씀했지만 중국에 있는, 우리 중국에 있는 조선, 조선족들이나 북한 동포나 우리 한국이나 다 같은 동포들 아니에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특히 이 조선족들 우리 이백만 중국에 있는 그 조선족 동포들을 돕고 그러한 그 마음에 그분들은 나를 좋게 본 거예요.
음, 네. 아, 네,
북한에서는 나를 좋게 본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서류가 이제 와가지고 이제 내가 보고를 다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보고를 했으니까 이제 정두언 의원한테도 이제 줬어요.
네,
만나가지고. 정 의원도 보고 놀래.
어,
야, 국장님 이렇게 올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뭐 그냥 응?
음, 음,
뭐 북한에 어디 기관 도장 하나 찍어가지고 달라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상세한 그 수급 권한 위임장이야.
아, 음, 음,
모든 물건을 나를 통해서 나가야 돼.
음, 음.
단장님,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단해요.
<laughs>
<laughs> 대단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보고를 했어요.
네,
우리 정두언 의원이 이상득 의원한테 보고를 했습니다.
네,
이상득 의원이 보고 좋다 해가지고 이제 그 엠비를 만난 거지.
네, 네, 어, 어, 네,
자기 친동생 아니요? 대통령이지. 청와대 가서 딱 만났어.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어. 다 설명하라고 보여주고.
음,
그때 이명박 대통령의 답이 뭔지 아십니까?
뭐라 그래요?
뭐라고 하겠습니까? 단장님. 도와줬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한번 예, 예감해 봅시다.
어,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제 생각에는 안 도와줬을 것 같아요.
음.
그때 당시 받을 때 받지 왜 지금에 와서 또 달라고 하냐 이런 식이 아니었을까.
근데 그거보다 더 심한 말이 나왔습니다. 자기 친형한테 아!
아, 예, 예.
그만 때려치우소! 한 겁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아, 진영이 지금 이걸 가지고 와서 좀 도와달라고 하니까 어떻게 좀 해달라 이렇게 하는 데다가 <laughs> 때려치우서 <laughs> 아, 고, 고향 사투리.
자기 친형한테 했는데. 음. 저는 그 사투리 쓴 거지, 이제. 그, 그, 저, 저, 포항 말씨로다가. 예.
<laughs>
아, 형님, 그만 때려치우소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아, 하지 말라.
제가 실망을 하고 저는 그때 다 털었습니다.
네.
좋다.
음,
나도 내가 면목이 안 쓰잖아.
음,
예? 그 북경에서 평양에서 가져온 그 중요한 문서를 받았는데 뭐 이익이 없잖아, 이득이.
음. <laughs> 아무 이제 물거품이 됐네요.
뭘고 못했으니까 나도 그 사람들 본 면목도 없고, 아, 나는 아주 또 당당히 좋다, 도와주겠다.
<laughs> 아, 어, 내가 한다, 도와준다 했는데 못했으니까 볼 면목도 없고.
그렇지. 도와준다고 받아왔는데 뭐 뭐 뭐 뭐 뭐 뭐, 예?
<laughs> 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저는 모든 걸 단념했습니다.
아,
이제부터 나는 북한 활동을 하지 않겠다.
어,
물론 우리 정부에서는 그때도 좀 계속 만나가지고 좀 이렇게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때 선포를 했어요.
음, 이어갔으면 좋겠다. 어, 음,
그러려면은 이 정부가 나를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음,
근데 이게 뭐냐.
어, 음,
그 쌀도 아닌 옥수수만 돈을 제대로 어? 줄 수 있는 건데.
음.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손 떼고 이제는
손 뗐구나. 아,
정말 아주 북한 활동을 끊었는데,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명박 대통령은 분명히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 네.
아니, 단장님 어때요?
아, 아니, 그러게. 저, 아, 제 생각도 같아요. 저도 아직 고향에, 뭐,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셨지만, 형제들도 있고, 지인들도 있고, 그리고 뭐, 북한 주민들도 참 어렵게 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아유, 참말로 저희는 뭐, 어, 쌀밥도 진짜 남아서 돌아가고, 쌀도 집에 정말 저희도 쌀이 저기 남아 돌아가거든요. 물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뭐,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북한에 이제 식량이나 이런 걸 보내면 핵을 만드는 데 쓰지 않겠냐. 그리고 북한 고위급들이나 먹고 사는 데 도움이 되지 일반 주민들한테는 안 가지 않겠냐 하는데, 실제 그때 제가 고난의 행군 때도 보게 되면 북한 시장에 대한민국이라고 쓴 큰 쌀 포대들이 나왔거든요.
네.
근데 그것을 정부에서 어, 국민들한테 배급으로 푼 게 아니라 그 어떤 무역단체에서 통째로 그걸 인수를 받아가지고 시장에 내다 파는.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주민들한테 갔잖아요. 어쨌든 주민들이 뭐 어떻게 먹던 주민들이 먹는 쌀로 돌아갔기 때문에 이자처럼 뭐 쌀 오만 톤이나 뭐 옥수수 오만 톤이나 북한에 갔다라고 하게 되면 어느 무역단체에서 그걸 이제 인수를 받아가지고 시장에 내다 팔든지 뭐 하겠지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음. 예.
그러면 그만큼 시장에 예를 들어서 쌀 가격이 오백 원이었다면 그렇게 쌀이 풀어지는 그 순간만큼은 쌀이 삼백 원으로 떨어지거나 이제 시세가, 그러니까 주민들이 생활이 조금이라도 도움은 돼요.
음. 음. 음.
근데 의식 수준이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또 이자처럼 그런 일들도 벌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 있는데, 그래서 그, 저는 그래요.
예.
보수와 진보를 떠나서 우리 남북은 한민족 아니냐 이거예요.
어, 어,
그러면 우리 한민족이 어떻게든 평화롭게 열어가야 돼.
어,
이렇게 갈라져서 그런 걸 겪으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앞으로 누가 되든 간에 어떤 지도자, 이번에 이제 내년, 내년 삼월 구일 날 대통령 누가 되든 간에 남북 간에는 다시 좀 이어지고 평화와
예. 음, 음. 누가 되든 간에. 누가 되든 간에. 음, 음. 우리 이산가족분들을 생각을 해서라도, 예.
화해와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서 오늘 예,
<laughs> 아, 근데 또 제가 잠깐 지금 이산가족 협회에서 또 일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현재 제가 통일부, 통일부 산하 그 이산가족협회 제가 그 수석 부회장입니다.
그죠? 예, 예. 어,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 더욱이 막 특별히 또 이산가족분들이 계속 찾아오잖아요.
그러면 예.
또 가족을 좀 만나게 해달라, 막 나 죽기 전에 좀 만나게 해달라 이런 간절한 부탁도 많이 현장에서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막 지금 다 많이 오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앞서도 아마 말씀드렸었지만 그 가수 현미, 이제 언젠가 우리 단장님이 그 가수 현미 씨도 제가 만나게 해드리겠는데, 제가 그 현미 동생 김길자 그분도 제가 중국 장춘에서 만나게 해드렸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런 것도 해드렸기 때문에 저는 사실 애착이 많습니다.
예, 예.
우리 북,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산가족 문제를 하다 보니까 어,
예, 우리 북한 동포들에 대해서 이상하지 많은데 참 아쉬워요. 그래서 저는 뭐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누가 되든 간에, 누가 앞으로 우리나라 대통령이 되든 간에 정말 이 북한 문제, 동포 문제 잘 생각해서 화해와 협력의 길로 나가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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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뭐 금방은 안 되더라도 서로 점차 왕래를 하다가 통일이 된다 만약에, 그럼 우리 민족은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민족이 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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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맞아요.
저는 그걸 장담하고 있습니다.
네.
예.
참 오늘 우리 대기자님 이야기를 옆에서 함께 이제 시청하고 들으면서 저도 공감하는 것이 아직까지 북한에 두고 온 형제들과 그리고 그쪽에 살고 있는 어렵고 힘들게 살고 있는 그 북한 주민들 생각을 하면 정말 잠이 오지 않을 때도 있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뭐 설 명절이나 그리고 뭐 우리 부모님 생일이나 생신날이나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함께 모여서 지냈던 그때의 그 순간들이 있었던 그런 날들이 오면 항상 생각은 아, 지금쯤 북한에 있는 우리 동생들은 뭐라고 했을까?
맞죠? 맞죠? 어. 어. 음. 음. 그러면
어, 아, 참 어떻게 제대로 살고나 있는지 이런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이산가족분들이 정말 한 분, 두 분, 네, 얼마 지금 남지 않고 가족을 그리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떠나고 하늘나라로 가고 있지만 지금의 이산가족, 제이의 이산가족은 또 우리 탈북민들이 아니겠습니까?
맞습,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요.
네.
예.
그러니까 저희도 솔직히 뭐 그 고향에 태를 묻고 낯선 땅을 좀 삼국을 걸쳐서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까지 오기까지 과연 뭐 좋아서 고향 땅을 등지고 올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오죽하면 내가 나서 자란 고향 땅을 등지고 왔을까?
음.
예, 그리고 여기 와서도 또 고향 땅이라고 해서 뭐 아주 생각을 안 한다고 사는 거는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예, 인간이 아니에요.
그럼요. 예. 피, 피는 물보다 저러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래서 항상 마음속에도 과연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런 마음은 짠하게 계속 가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이야기 너무 공감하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가 정말 누가 누구를 떠나서 우리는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나로 이어진 언어도 하나, 민족도 하나, 풍습도 하나, 우리는 하나의 민족입니다.
하나입니다. 예, 우리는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고, 아, 정말 이게 하나가 되는 날, 언젠가는 왕래가 이루어져 가지고 서로가 정말, 야, 그랬니 어쨌니 하면서 남북이 오고 가는 날, 대한민국은 대박 날 겁니다, 아마도.
예.
네, 저는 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통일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대다수는 우리가 통일을 원하지 않을까. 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 솔직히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제일 많이 배운 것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그리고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취약계층을 도와주는 이런 좀 봉사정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예.
이런 아름다운 사랑들이 많은 나라구나.
그렇죠.
정말 따뜻한 계절에서 사는 이 따뜻한 나라에서 살아서 그런지 정말 사람들이 마음도 따뜻하구나를 많이 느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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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비단금 티비를 보면서 아, 저거는 아니야 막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 우리가 정말 보수와 진보를 떠나서 누가 누구를 불문하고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라는 이런 것만은 정말 우리가 함께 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오늘 방송 이렇게 정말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도 감사하지만 비단금 티비에 출연을 해주셔서 최초로 모든 것을 다 공개하고 계시는 우리 대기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시청, 어, 비단금TV 구독과 좋아요 항상 잊지 마시고 사랑으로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새해에도 하시는 일 활짝 열리는 여러분들 모두 모두 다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비단금TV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